히브리서 5장 오늘 제목은 성숙한 신부는 부활에 참여한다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히브리서에 대하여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히브리서에 기록된 목적은 무엇이냐면은 그때 로마의 황제들이 등장될 때에 초기에 이제 많은 믿는 사람들이 죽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뒤에 후손들이 이렇게 나오면서 보면은 이제 환란으로 통하여 사람들이 믿음을 배신하고 믿음이 흔들리는 그러한 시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에 이 히브리서 기록 목적은 그런 자에게 예수님이 누구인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확고히 세우기 위해서 그때 이제 목적이 기록된 목적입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에 대해서 확실히 알지 못하면 누구나 다 넘어갈 수밖에 없는 시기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성도는 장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과의 혼인잔치에 들어갈 신부는 어린아이는 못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결혼도 장성한 사람이 성인으로서 뭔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상태에서 결혼을 하듯이 예수님과의 결혼식도 장성한 신부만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은 평소에 계실 때 이런 말씀을 했죠. 너희들이 어린아이와 젖먹는 자들에게 화가 있다. 왜? 그때에 너희들에게 환난이 닥칠 것이다. 그게 뭡니까? 앞으로 중동 전쟁이 터진다고 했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을 알기 때문에 세상의 흐름을 알고 이 세상의 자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파악해서 우리가 거기에 자본 때문에 휩쓸려 가는 일이 없도록 지혜도 필요하고 또한 주님이 오시는 것도 우리가 잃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 지금의 환란이 시작이 되고 사람들에게 공포와 모든 게 지금 휩쓸려 오냐면은 우리에게 지금 환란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라는 분을 정확하게 알아야만이 그분이 초청하는 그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공정 그 승천 하늘로 가시기 전에 항상 그랬죠. 슬기로운 다섯 처녀, 미련한 다섯 처녀를 비유를 들면서 너희들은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돼야 된다. 그건 뭐냐? 우리의 마음 안에 예수님의 말씀을 가득가득 채워야만이 예수님의 오실 때를 알고 준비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히브리서 5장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를 위하여 지도자를 세웁니다. 아론과 예수님과 같은 지도자를 세우면서 그들로 통하여 우리가 그 말씀을 들으면서 성숙하게 양떼들이 자라게 하고, 그 다음에는 그 자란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들림으로 공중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신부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베드로라는 사도를 부를 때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제 나타나서 이렇게 말하죠. 십자가 지고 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베드로를 만나면서 이렇게 아침을 조반을 이렇게 먹는 가운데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하죠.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하니까, 예, 사랑한다고 베드로가 고백하니까 그러면 내 양을 먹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또 이야기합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날 사랑하느냐 하니까 사랑한다고 하니까 내 양을 치라고 하십니다. 근데 이제 세 번째 또 묻습니다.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하니까 베드로가 하는 말이 근심이 되어 내가 주를 사랑하는 것은 주께서 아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 양을 먹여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같이 다 예수를 믿지만은 사명자로 부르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건 어떤 자? 하나님의 양떼, 한 영혼을 불쌍히 여겨서 그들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양을 먹일 수 있도록 사명자로 불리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먼저 양떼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들을 또 다스리고 또 그들에게 먹이기 위하여 목자를 부르는데, 최초의 목자에는 구약과 신약에, 우리 구약에서는 제사장으로 아론을 부르고 또한 예수님을 부르시는 그것을 오늘 이 우리들에게 본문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 보면은 제사장마다 사랑 가운데서 택하는데, 그들은 이렇게 모든 백성을 위해서 예물과 그들의 죄를 속죄하는 지도자로 이렇게 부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들도 자신에게 죄가 있기 때문에 그들 자신을 위해서도 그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그 제사장으로 백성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아론을 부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5절에는 또한 하나님께서는 또 그리스도를 부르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님은 그 다음에 예수님이라는 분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나오는 제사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멜기세덱은 누굴까? 우리가 멜기세덱에 대해서 창세기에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하여 조카 롯이 네 왕들에게 붙들려갔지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380명을 데리고 그들과 싸우기 위하여 조카를 구하기 위하여 가서 싸우고 이제 조카를 구해옵니다. 그때에 멜기세덱이라는 왕이 나타나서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를 주니까 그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거기서 가지고 온 전리품의 10분의 1을 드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멜기세덱이라 하는 사람은 거기 족보가 없습니다. 아버지도 없고 엄마도 없고 언제 태어났고 언제 있는지 이런 게 없습니다. 그건 누구냐고? 예수님이 앞으로 나올 예수님도 이 땅에 엄마 아버지 이런 것이 아니고 그는 창세 전부터 존재했던 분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 히브리서 저자는 멜기세덱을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7절에 그가 이 땅에 오시게 되면은 그도 육체를 가지고 심한 고통과 또한 눈물과 그러면서 그가 또 기도할 것이며 또 그가 고난을 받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위하여 십자가를 질 것을 그에게 순종을 배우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순종함으로 우리들을 영원히 구원할 제사장으로 세울 것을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실 것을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목자 예수님이 누구냐면은 우리가 예수님께 올 때는 우리에게 그에게 값없이 오는 자에게 생명수를 줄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참 목자는 예수님이라는 것을 이 히브리서의 그 저자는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목자가 있으면은 두 번째, 이 목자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그들이 양들이 성숙하게 자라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3년이라는 공생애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그들과 함께 했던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들이 오래되었는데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그런데 너희들은 아직도 말씀의 초보에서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고 젖을 먹는 그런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도 다 이렇게 건강하여 다 왕성하여 말씀을 다 아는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성장을 해야 되는데 우리 속사람이 능력과 강건하게 이렇게 성장을 해야 되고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계심으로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굳게 굳어져서, 이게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아는 것이 넓어질수록 그 안에 사랑이 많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건 뭡니까? 사랑이 있다는 것은 그에게 헌신과 봉사와 수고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장로님이 다쳤었잖아요, 눈에. 그때 내가 밤새 치료를 해줬죠. 그러니까 제가 사랑한다고 생각 표현은 안 해도 말은 안 해도 당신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알겠다고 그런 고백을 한 게 있었는데 그게 기억이 합니까? 예. 그래서 사랑이라는 것은 말로서 I love you, I love you 이렇게 하면서 겉으로서 속으로는 딴 맘을 먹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가는 그가 고통과 헌신과 수고로서 그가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이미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모든 것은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그 그리스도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길이가 어떠한 것을 깨달아 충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잠시 아침에 그 손현보 목사님이 그 감옥에서 이제 출소했지요. 나와서 이제 그 말씀하시는 걸 들었는데 그 안에서 이 말씀을 하더라고. 하나님께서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시고 나를 대적하는 자와 하나님께서 싸워 주신다는 그 말씀을 듣고 본인은 오히려 그냥 그 감옥 아니지만 아주 자유하게 잘 수련하면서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이제 하나님을 알수록 근심 걱정이 없어집니다. 모든 계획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 손에 있기 때문에 그걸 내가 관여할 문제가 아니고 그냥 믿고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이 어디 직장을 이직을 해야 되겠다 이 말을 했을 때 하나님 말씀에 그 말씀, 우리가 움직이는 것도 어디로 가는 것도 하나님의 인도가 아니면 아니라는 것. 그렇게 할 때에 저도 그냥 자유하게 되었지요. 어떤 일을 만나도 어떻게 되든 그거는 하나님의 권한이라는 걸, 내가 걱정하고 근심할 일이 아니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하나님의 넓이 깊이를 알수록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 때문에 이 세상이 어떤 요동치고 어떤 나쁜 소문이 들릴지라도 우리는 염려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확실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깊이 알고 더 사랑할 때 우리는 주님이 부르시는 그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신부로 더 장성된다는 것. 그래서 이 세상이 끝이 아니고 우리의 가야 할 곳이 있다는 걸 알 때에 우리는 흔들릴 게 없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렇게 말씀을 잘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야만이 그들이 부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젖을 먹는 이마다 어린아이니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그들은 장성한 자가 못돼서 지각을 잘 사용을 못하여 선악을 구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하고 미련한 자하고 이야기해봤자 자기만 속이 타고 그들 때문에 마음이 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서에도 미련한 자하고 말하지 마라. 왜? 너를 무시한다. 이러죠. 그래서 우리는 사람하고 이야기할 때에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지혜롭고 장성한 사람한테 이렇게 말씀을 던지면 그 사람들은 지각이 있으므로 아, 주님이 오실 시간이구나 이걸 깨닫지만은 미련한 자한테 이야기하면은 저 무슨 종말론자니 하면서 이제 무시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성한 신부가 되기 위해서는 사도 바울도 그렇게 많이 예수님과의 관계를 가지고 구약과 구약의 말씀을 그렇게 능통한 자도 이렇게 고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게 유익하던 모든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인하여 모든 걸 다 해로 여긴다. 그러면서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내가 이 세상에 배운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가장 큰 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학에 가면은 많은 책을 전공을 합니다. 저도 욕심이 많아서 정말 대학을 여러 가지 과를 전공을 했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한 개 하고 말지만 저는 어릴 때부터 이게 탐구력이 아주 많습니다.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그냥 궁금해하지 않고 실전에 뛰어들어서 실험을 해보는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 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이렇게 할수록 느끼는 건 뭐냐면은 정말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만이 가장 진리이고 가장 뛰어나고 그게 나의 나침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이 고백한 말씀 이해가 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게 너무나 배설물 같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사도 바울은 무엇을 발견했냐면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 죽으심을 본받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사도 바울은 온통 뭐냐? 예수님과의 만남, 그분이 공중강림 하실 때 나는 그와 연합되어 그분의 혼인잔치에 들어가 천년왕국에서 백성들을 천년간 다스리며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그 소망만이 그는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결혼도 아니하고 자식도 안 낳으면서 오로지 복음 전파에 힘썼던 그 사람의 그 열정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렇게 고백했지요. 내가 아직 잡은 걸로 여기지 않고, 신앙이라는 것은 다 지금 현재가 내가 다 했다고 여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표대를 향하여 나에게 부르실 그 상을 인하여 계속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싸울 것은 우리는 시민권이 하늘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 합니다. 오늘날은 우리 대한민국만 사랑하고 다른 나라는 배척하고 이런 게 아니고 자신이 살기 위해서 국적이 지금은 없는 상태입니다. 이 나라도 가고 저 나라도 가고 내가 살기 위해서 다른 나라도 이주도 가기도 하고 이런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우리는 이 세상의 백성인 다른 아이고 우리의 시민권은 마지막은 하늘나라의 시민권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현실이 이 나라가 어려워서 경제도 어렵고 여러 가지로 어렵지만은 우리가 최종 목적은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땅에 보면서 탄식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그때를 그는 깨달았지요. 내가 비밀을 말하느니 너희들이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우리가 홀연히 변화되어 우리가 썩지 아니하는 몸으로 변화되어 주님을 맞이하게 될 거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했죠. 여섯째 나팔 중동 전쟁은 분명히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그때를 향하여 경제와 모든 것을 준비해야 된다고. 왜? 주님의 말씀은 1절 1에 또 변하지 않고 그대로 되기 때문에 그 사건을 목독하거든 우리는 이제 정신을 차리고 주님의 부활에 참여할 우리가 그걸 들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마지막에 심판이 있습니다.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노니, 지금 죽은 자들은 낙원에서 지금 영으로 대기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음부에서 있는 자들은 그때는 깨어나는 게 아닙니다. 마지막 천년왕국이 지나고 나서 백보좌 심판 때, 지금 예수를 믿지 않고 죽은 사람들은 그때 깨어납니다. 그러면서 생명의 부활로 그 낙원에 있는 사람들이 부활되어 예수님을 먼저 맞이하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끌어올려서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가 되면은 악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이거는 천년왕국이 지나 백보좌 심판 때 그들이 다시 살아나서 그 다음에 영원한 지옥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것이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가나안 혼인 잔치에서도 항아리 6개에다가 물을 부었죠. 이게 물이 뭡니까? 말씀입니다. 생명의 말씀. 이 말씀이 들어가는 그 마음에 변화되어 포도주가 변합니다. 포도주가 뭡니까? 우리가 혼인잔치에서 다시 포도주를 다시 마시게 되는 몸으로 변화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부가 된다는 건 뭡니까? 성숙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우리가 끝까지 달려가고 이 세상에 안착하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우리가 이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것이 최종 목적입니다. 근데 이곳에 참여하는 자들은 뭐냐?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 하나님께서는 자기 양들을 위하여 어떤 사역자를 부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 누구나 다 목사가 되고 누구나 다 제사장이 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하게 부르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는 부른 그들은 양들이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장성한 사람은 최종 목적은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데까지 인도를 해야 그들이 공중 재림하실 주님을 맞이하여 신부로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항상 이 개념을 여러분들 머릿속에 깨닫고, 이 세상은 우리가 잠시 왔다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에 이렇게 아이들하고 막 이렇게 놉니다. 막 뭐 따기도 하고 땅 따먹기도 하고 이러다가 엄마가 저녁에 불러요. 밥 먹으라고. 그럼 우리가 그 모든 걸 다 나놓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너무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논다 생각하면 돼요. 우리 엄마가 나를 부를 때까지 그냥 재밌게 재밌게 놀다가, 아, 주님이 부를 때 주님 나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 세상에 소풍으로 왔다가 이제 갑니다. 이렇게 하루하루도 긍정적으로 기뻐하고 부정적인 것을 버리고 그냥 즐기십시오. 즐기다가 우리 부르시는 요 주님 혼인잔치에 모두 다 참여하여 그때 정말 이 세상은 소풍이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